천년왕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후 민족들을 심판하신 후에 이 땅에는 천년왕국이 시작될 것입니다. 인자가 그의 영광 중에 오고 또 모든 거룩한 천사들이 그와 함께 오면 그때 그가 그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천년왕국의 왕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년왕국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절이 천년왕국의 헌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은 천년왕국의 수도가 될 것입니다. 민족들의 심판에서 양의 부류에 속하여서 들어온 사람들이 천년왕국의 백성들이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로 이 땅은 가득 찰 것이고 땅이 회복되고 사막에 물이 흐르고 장미가 필 것입니다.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가 있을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분은 의와 화평으로 천년왕국의 땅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으로 창조하고 그 백성을 기쁨으로 창조하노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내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더 이상 들리지 아니하리라. 천년왕국에서는 저주받았던 땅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현재 인간과 땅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저주가 천년왕국에서는 풀릴 것입니다. 천년왕국에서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고 민족들의 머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주께 속하였다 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스스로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주께 속하였음을 자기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자기의 성을 붙이리라. 자신의 성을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붙일 정도로 이스라엘의 위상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율법이 새겨짐으로써 이스라엘인들은 천년왕국의 머리가 되는 민족이 될 것입니다. 네가 주 너의 하나님의 계명들을 준수하고 그분의 길에서 행하면 주께서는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자신에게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리라. 땅의 모든 백성이 네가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리니 그들이 너를 두려워하리라. 주께서는 주께서 내게 주시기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재산과 네 몸의 열매와 네 가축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로 너를 풍요롭게 하시리라. 그날에는 보라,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분이 주시라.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가 그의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고 말하리라.
아담과 이브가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땅을 저주하셨습니다. 천년왕국에서는 모든 피조물이 그 썩어짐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모든 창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아노니 그들뿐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들을 가진 우리까지도 속으로 신음하며 양자되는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몸의 구속을 이루게 되고 당연히 모든 창조물들도 신음에서 벗어나 에덴 동산과 같이 회복될 것입니다. 또 주께서 자기 백성의 터진 자리를 싸매시고 매맞은 상처를 치유하시는 날에 달빛이 햇빛같이 될 것이요 햇빛은 일곱 날들의 빛과 같이 일곱 배가 되리라. 햇빛은 일곱 배가 될 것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곳이 그들을 기뻐하고 사막이 기뻐하며 장미처럼 피리라. 그것이 무성하게 되어 기쁨과 노래로 즐거워할 것이요 레바논의 영광 곧 칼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이 그것에게 주어지리라. 그들이 주의 영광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사막에 장미꽃이 피고 광야가 무성한 숲이 될 것입니다. 강들이 그곳에 생겨날 것입니다. 또한 모든 장애인들의 몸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때 소경의 눈이 뜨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뚫리리라. 그때 절름발이가 사슴처럼 뛰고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라. 광야에는 물이 솟아나며 사막에는 시내가 흐르리라. 바싹 마른 듯한 땅은 연못이 되며 가란 땅은 샘물을 내리라. 땅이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한 대로가 거기에 있겠고 한 길이 있으리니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 불리리라. 깨끗하지 못한 자는 그 길을 지나가지 못할 것이나 거기에는 사자도 없겠고 다른 사나운 짐승도 올라가지 않으리니 거기서는 그러한 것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오직 구속받은 자들만이 그리로 행할 것이라. 또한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울 것이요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하며 어린아이가 그들을 이끌리라. 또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그들은 나의 모든 거룩한 산에서 해치거나 파괴시키지 않으리니 이는 마치 물들이 바다를 덮음같이 세상이 주의 지식으로 충만할 것임이니라. 땅과 짐승들에게 내려졌던 모든 저주가 걷히고 에덴 동산처럼 회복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는 일이 그치게 될 것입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요 사자가 송아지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흙이 뱀의 양식이 될 것이라. 그들이 나의 모든 거룩한 산에서 해치지도 손상시키지도 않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인간의 수명 역시 나무처럼 천년을 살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는 날수로 되는 아기도 자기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한 노인도 더 이상 없을 것이니 이는 백세에 죽는 자가 아이요 백세가 된 죄인은 저주를 받은 것이 될 것임이라. 그들은 집들을 지어 그곳에 거주하며 자기가 지은 곳에 다른 사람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자기가 심은 것을 다른 사람이 먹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 백성의 수명이 나무의 수명과 같겠고 나의 택한 자가 그들의 손으로 일한 것을 오래 즐길 것임이라. 또한 천년왕국에서는 이브에게 내려진 출산의 고통으로 인한 저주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헛되이 수고하지 아니할 것이요 괴로움으로 출산하지 않을 것이니 이는 그들이 주의 복받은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함께할 것임이라. 천년왕국에서는 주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예언도 그치게 될 것입니다. 예언들이라도 끝이 올 것이요 방언들이라도 그치게 될 것이며 지식도 끝나게 되리라. 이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또 부분적으로 예언하지만 온전한 것이 오면 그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끝날 것이기 때문이라. 인간과 자연계에 내려진 모든 저주가 끝나고 사탄도 끝없이 깊은 구렁으로 들어가 천년왕국에는 더 이상 사탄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강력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철권 통치하에서 다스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을 어기는 사람들은 불못의 위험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곳의 시내들은 역청으로 변하게 될 것이요 그곳의 흙은 유황으로 변하고 그곳의 땅은 불타는 역청이 되리라. 그것은 밤낮 꺼지지 않을 것이며 그 연기들은 영원히 올라가리라. 대대로 그것은 황폐하게 남아 그곳을 통과하는 자가 영원 무궁토록 아무도 없으리라. 재림하신 예수님께서는 에돔을 통과하시면서 그곳을 황폐케 하시고 그곳에 영원한 불못의 예표로 그 나라의 불못을 만드실 것입니다. 그들이 나가서 나를 거역하여 범법했던 사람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이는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들의 불도 꺼지지 아니할 것이니 그들은 모든 육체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천년왕국 때는 자연계와 인간과 동물에게 내려진 모든 저주가 풀릴 것입니다. 온 땅이 에덴 동산의 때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밭 가는 자가 추수꾼을 앞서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를 앞서리라는 말씀이 성취될 것입니다. 온 땅이 풍요롭게 되어 더 이상 굶주림도 더 이상 추위도 더 이상 고통도 없을 것입니다.
전쟁과 압제와 불공평과 기근의 공포에서 해방되어 평화로운 날이 지속될 것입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니 주께서는 빛과 해를 예비하셨으며 땅의 모든 지경을 정하셨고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그가 가축을 위하여 풀을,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채소를 자라게 하시니 이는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심이며 사람의 얼굴에 윤기를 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에 힘을 돋우는 빵을 주심이라. 천년왕국 때에는 광야가 이렇게 아름답게 변할 것이며 음식도 결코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린이들이 맹수를 이끌고 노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창조의 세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인류가 꿈꾸어왔던 유토피아가 천년왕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완벽한 천년왕국에서도 천년왕국의 백성들은 여전히 육신을 입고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철권 통치에 반대하여서 결국에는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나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가서 그들을 함께 모아 전쟁을 일으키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의와 화평의 세계이며 사탄도 없는 곳이 바로 천년왕국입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않은 육신을 입고 왕국에 들어온 백성들로 인해 이곳에서도 죄가 있을 것입니다. 대환란을 통과해서 왕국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겠으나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 육신 안에는 아담의 타락한 성품이 여전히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줄어들겠으나 여전히 죄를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엄격한 형벌이 적용됩니다. 오른손이 범죄하면 잘라버리고 오른쪽 눈이 범죄하면 뽑아버려야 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에는 이러한 말씀들이 실제 그대로 실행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천년 왕국 끝에 마귀에게 미혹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북방에서 많은 백성과 더불어 내 지역으로부터 오리니 그들 모두가 말을 탄 큰 집단이며 막강한 군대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구름이 땅을 덮듯이 올라오리라. 이것은 훗날들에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내 땅으로 인도하리니 오 곡아, 이방의 눈앞에서 내가 내 안에서 거룩하게 될 때 이방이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온 세상이 예루살렘을 대적할 것이나 그때 하늘에서 내려온 불이 일시에 이들을 다 소멸해버릴 것입니다. 지금 이 교회 시대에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자신의 죄를 다 씻김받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뿐입니다.